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확실한 것은 누구나 죽는다는 것이고, 가장 불확실한 것은 그때가 언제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최근 이태원에서 벌어진 참사로 인해 우리는 또 한 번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와 얼마나 가까이에 있는지 새삼 느끼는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죽음에 대한 새로운 시각, 새로운 시선, 새로운 인식을 가졌으면 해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이어령 선생님께서 일생의 좌우명으로 삼았던 말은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라 였습니다. 그래서 그의 자작시가 있는데요. 그의 그 제목도 역시 메멘토 모리였는데요. 그 시작은 이렇습니다. 목숨은 태어날 때부터 죽음의 기저귀를 차고 나온다. 이 죽음의 기저귀라는 흥미로운 표현을 사용하셨는데, 우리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필연적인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또 이어령 선생님께서 생을 마감하기 전 마지막으로 들려주는 삶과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엮어 만든 마지막 수업이라고 하는 책이 있거든요. 이 책에서도 죽음에 관해서 아주 인상적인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죽음은 신나게 놀고 있는데 엄마가 얘야 밥 먹어라 하는 것과 같은 거라고. 웃겨주려고 한 이야기였는데 농담 속에 진실을 말해버렸어. 죽음이라고 하는 게 거창한 것 같지? 아니야. 엄마의 세계로 건너오라는 명령이지. 죽음이 또 하나의 생명이지. 어머니 곁 원래 있던 모태의 귀환이니까. 어머니의 곁으로. 죽음학을 연구한 학자들도 이렇게 이야기해요. 죽음은 소멸이 아니라 옮겨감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 연말연시는 이 삶과 죽음의 의미를 깊이 사색하기에 참 좋은 때이죠. 근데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부정적이고 회피하거나 또 <coughs> 외면하고 싶은 주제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나 언젠가 누구나 마주하게 될 죽음이지만 그에 관하여 우리가 충분히 인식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기 때문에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부정적으로 자리 잡게 된 것은 아닌가 싶어요. 영국의 철학자 베이컨이 말한 것처럼 사람이 죽는 것은 태어나는 것과 마찬가지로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그러니 삶에 관해서 생각하는 만큼 죽음에 관해서도 충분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복음서에 기록된 이 부활 논쟁을 통해서 죽음에 관하여 깊이 대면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말씀은 예수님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들과의 대화로 이어져 있습니다. 예수님 당대 예수님의 대적자들은 예상외로 많았죠. 그 중에 한 부류가 바로 이 사두개인들이었는데요. 이들의 특징을 말하라고 하면 부활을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릴 요량으로 고대 풍습 가운데 하나인 그것을 예로 들면서 트집 잡기 위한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그 풍습은 바로 형사 취수혼이었죠. 형이 죽으면 그의 아내를, 그러니까 형수를 동생이 아내로 맞아야 하는 이런 고대 풍습을 예로 든 거예요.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얻어 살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래서 둘째가 아내로 맞이하고, 그렇게 해서 셋째, 넷째, 일곱 형제가 모두 다 아내로 맞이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내 역시 죽었다는 거죠. 그러니 부활 때에 그 여자는 그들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 질문이었죠. 네? 여러분, 이 사두개인들은 이것이 정말 궁금해서 질문한 걸까요? 네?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 의도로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또 부활 논쟁을 한번 좀 해보자. 네? 우리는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당신은 부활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한번 논쟁해 봅시다. 이런 의도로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인데, 예수님은 그들의 의도를 충분히 파악하고 있음에도 그 대답을 회피하지 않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답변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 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죽은 이후, 즉 부활의 자녀가 되면 이 세상에서의 삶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이 전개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죠. 예를 들면 시집장가, 시집장가 가지도 않고 천사와 같은 존재가 될 것이며 더 이상 죽지도 않는다 라는 거죠. 이 세상에서 이 결혼 생활에 꽤 만족하시는 분들은 좀 실망이 되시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기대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실망이든 기대이든 간에 그것은 어디까지나 인간으로서 느끼는 감정에 지나지 않는 거죠. 죽음 이후 부활의 자녀는 천사와 같은 존재다. 그러니 우리가 그 새로운 존재가 되어서 살아가는 경험은 전혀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것과 전혀 다른 경험인 거죠. 완전히 다른 경험. 그것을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하면 말할 수는 없죠. 왜? 누구도 경험해 보지 못한 일이니까. 그렇지만 지금과 다른 천사와 같은 존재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 어떤 느낌일까? 어떤 기분일까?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답변은 예수 하나님의 정체성에 관한 대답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다. 이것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이 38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제가 원문을 직역 한번 해봤어요. 직역을 해보니까 하나님은 죽음의 하나님이 아니라 생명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에게 있어서 모든 것은 살아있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존재 자체가 생명이십니다. 모든 생명의 근원이시고 근본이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어요. 생명 그 자체이시니까. 따라서 하나님에게는 죽음조차도 삶이 되는 겁니다. 보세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말씀을 예로 들면서 하나님은 당신 스스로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셨다고 했죠. 이 이름이 대대로 기억되기를 바라신다고 했습니다. 이미 죽은 사람의 이름을 거명하셨다는 것은 그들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네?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겠느냐? 그들은 역시 지금도 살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죽음의 하나님이 아니라 생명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놀라운 이야기를 해도 전혀 놀라시지 않는 여러분들이 참 놀랍습니다. <laughs> 어? 제가 너무 당연한 이야기를 해서 그런가요? 이미 오래전에 죽었는데 여전히 살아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는 거죠. 여러분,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살아있다는 것. 의료 현장에서 보통 사망 선고를 할 때는 뇌와 심장 그리고 폐의 기능이 완전히 상실했을 때 사망 선고를 한다고 해요. 예. 뭐 뇌를 심하게, 심하게 다쳐서 뇌의 기능은 완전히 상실했는데 심장과 폐는 아직 기능을 하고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뇌사 상태에 빠졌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네? 뭐 살아있다고 해야 하나요? 죽었다고 해야 하나요? 인공호흡기를 달고라도 호흡을 하고 있다면 살아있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연명치료에 대한 논란이 생겨난 거니까요. 보통 이 vital sign이라고 하면 활력 징후를 말하는 것인데요. 이 활력 징후를 나타내는 네 가지 측정 값이 있습니다. 혈압, 맥박, 호흡수, 체온. 이 네 가지 측정 값이 모두 정상이면 살아있다라고 진단하는 거죠. 그러다가 심장이 멈추어서 맥박수가 약해지고 폐의 기능이 상실해서 호흡을 할 수가 없게 되고 거기다가 뇌 기능까지 상실하게 되면 그때야 비로소 사망 선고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납니까? 응? 사망 선고를 받으면 모든 것이 끝나요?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라고 하는 생각, 이 생각이 우리가 보통 갖고 있는 일반적인 생각이죠. 네? 과연 그럴까요? 과연 그래요? 정말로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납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 역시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선택을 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정말로 끝이에요? 정말로 끝일까요? 심지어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조차도 이런 생각 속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정말로 그래요? 죽음의 모든 것이 끝입니까? 하나님 안에 있으면 죽어도 살았다는 겁니다. 심지어 죽었다 하더라도, 호흡이 멈추었다 하더라도 살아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호흡을 하고 있어서도 살아있는 것이겠지만 우리의 호흡이 멈춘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안에 있으면 우리는 모두 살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호흡이 멈추었다고 합시다. 심장 기능도 멈추고 폐 기능도 뇌 기능까지 모두 멈추었어요. 그래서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가 이 땅에 살면서 겪었던 모든 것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가 겪었던 행복과 불행, 기쁨과 슬픔, 그의 경험과 지식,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 땀 흘리며 봉사하고 사랑했던 그 마음, 이런 것들은 다 어떻게 되는 거죠? 다 사라지나요? 제가 방금 말했던 그라는 인칭 대명사를 사용하지 않고는 말할 수 없는 그라는 존재는 어떻게 되냐 말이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으면 모든 것이 분해되고 산화되어 사라지고 없는 겁니까? 육신은 비록 분해되고 산화될지 몰라도 부활을 맛보게 될 그는 뭐냐 말이죠. 뭘까요? 죽은 육신과 부활 사이에 그 어떤 것이 있지 않을까요? 그 사이에 무엇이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죽은 육신과 부활 사이에 존재하는 그것을 우리는 영혼이라고 표현하죠. 영혼. 우리의 육신은 죽어서 땅에 묻히거나 화장되어 재가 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결코 소멸되지 않습니다. 부활의 자녀가 되어 새로운 존재로 계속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독일의 대문호 괴테는 죽음이란 해가 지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네. 그가 말한 것을 해석하면 이래요. 이 생각은 나를 온전한 안식으로 인도해 준다. 왜냐하면 나는 다음 사실을 굳게 확신하기 때문이다. 우리의 영혼의 본질은 불멸의 본성을 지녔고 영원에서 영원까지 계속해서 활동하는 존재이며 마치 태양과 같이 우리의 눈에는 해가 진 것처럼 보이지만 태양은 실제로 지평선 너머에서 끊임없이 빛나고 있다.
해가 저물었다고 해서 사라진 겁니까? 지평선 너머에 그 어디선가 계속해서 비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죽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 동안 죽은 뒤에도 변함없이 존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고가 서양인들만 갖고 있는 사고였을까요? 우리 선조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을까요? 네? 우리나라 문화재청장을 지냈고요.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로 이름을 알린 유홍준 교수님의 강의를 제가 들었는데요. 이 고구려인들이 고분벽화에 사신도를 그렸잖아요. 네. 근데 이 사신도를 보면 이 고구려 사람들이 가졌던 죽음에 대한 인식을 우리가 엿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이 고구려인들은 이 무덤을 만들 때 처음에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사신도를 그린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그 무덤 주인의 초상화를 그렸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점차 이 죽음에 대한 인식이 바뀌면서 이 사신도를 그리게 됐다는 건데, 여러분 지금 스크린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나오는 등장 그 동물들은 상상 속의 동물이에요. 실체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왜 이런 그림을 그렸겠냐는 거예요. 고분벽화에. 왜? 죽음에 대한 인식이 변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죽은 이후에 영원의 세계가 존재한다라고 믿었고 그 사후세계의 질서가 있었다. 그래서 그 사후세계의 질서를 지키는 수호신으로서 이 사신도를 그렸다는 겁니다. 여기서 좌청룡 우백호라고 하는 말이 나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선조들 역시 죽음 이후에 이 사후세계가 존재한다, 이 영혼 세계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죽음은 모든 생명의 최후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죽었다는 것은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단 말이죠. 예수님은 죽음을 정복하셨고 부활하셨기에 우리는 그 부활에 동참하는 겁니다. 새로운 존재로 변화하여 새로운 방식으로 계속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살았든 죽었든 생명의 하나님 안에 있다면 모두 살아있는 겁니다.
이번 이태원 참사로 인해 우리의 젊은이들이 허망하게 생을 마감했습니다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안에서 살아 있습니다. 새로운 존재로, 새로운 방식으로 계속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 사실이 가족을 잃은 슬퍼하는 유가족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죽음, 그 너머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생명의 하나님과 함께라면 영광의 부활의 생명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요? C.S. 루이스는 이런 말을 합니다. 장차 그분은 우리 가운데 가장 연약하고 부정한 이들까지도 찬란하게 빛나는 불멸의 존재로 변화시키신다. 그때 우리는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활력과 기쁨과 지혜와 사랑으로 끝없이 박동할 것이며 반들반들 흠이 없는 거울처럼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과 기쁨과 선하심을 그분께로 온전히 도로 반사할 것이다. 우리에게 예비된 미래가 자그마치 그 정도다. 죽음, 그 너머에 있는 예비된 미래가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큰 활력과 기쁨과 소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아멘.